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영상은요, 길거리 쇼케이스입니다. 누가 길거리 쇼케이스를 했느냐? 지금은 해체됐지만 정말 전설적인 팀이죠. 아직도 많은 분들이 찾아보시는 영상, 바로 모닝 오브 아울의 길거리 쇼케이스 영상입니다. 바로 영국 브리스톨에서 공연을 했습니다. 영상은 일반인분이 촬영을 하신 것 같더라고요. 조금 편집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버스킹 공연을 했습니다. 모자를 내려놓고요, 춤을 추고, 또 이 버스킹이다 보니까 거리를 통제할 순 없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모이는데 또 다른 음악과 섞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어떻게 반전되느냐. 그리고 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이벤트가 있습니다. 2021년 전국 청소년 댄스 경연 대회가 있습니다. 바로 수원청소년문화센터 온누리 아트홀에서 행사가 있고요. 예선은 2021년 8월 21일 오후 2시부터 5시까지 동영상 제출로 심사를 본다고 합니다. 대회 자세한 내용은 영상 하단에 또 링크 참조해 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여러분들 이벤트에도 응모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저와 함께 보러 가보시죠. 길거리 쇼케이스입니다. 버스킹이죠. 앞에 모자가 보입니다. 이제 막 시작한 것 같아요. 한 명씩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음악이 좀 겹쳐져 있어요. 이 다른 가게에서 나오는 음악까지 함락을 밟고 있는, 뒤에서 또 관계자분인가 뭔가 이야기를 열심히 하고 있네요. 별 얘기 안 한 것 같아요. 그냥 어디서 왔냐 뭐 그런 얘기 하지 않았을까. 이 모자에 넣어주세요. 이 버스킹의 묘미죠. 공연도 하고 돈도 벌고. 특히 이 유럽에서 이런 버스킹 문화가 많이 발전돼 있죠. 클릭해.
He's cute. Like adorable kind of cute.
촬영하시는 분이 뭐라고 얘기를 하네요. 줄루스핀. 오. 자, 비보이 포켓 나옵니다. 이 포켓의 power move를 보고 또 깜짝 놀라지 않을까?
Where's he gone? <laughs>
Air flare.
I mean, definitely got a car problem, but
이 power move를 하면 사람들이 모이게 되죠. 와. 이동하는 air flare. Free.
사람들이 갈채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This is the kind of stuff you want to do and watch, right?
오, 또 돈을 이렇게 주시고. 비보이 이슈 가운데로 지나가시는
Are you enjoying it? You don't have to know. Do you want to show me how it's done? You're gonna break it down, me and you one on one, in front of everybody.
Who is it? No, shut up.
음악 소리를 좀 키웠습니다. 와, 네, 프로답게 되게 여유 있는 모습. 루틴으로 가나요? 비보이 초. 항상 웃고 있는 모습. 이 모닝 오버 올은 항상 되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줍니다. Good vibe. 와. Shoulder spin, freeze. 이제 주위 음악이 끊겼네요. 조금 더 집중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제법 모였어요. 이 앞쪽에 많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와. 루틴으로 가나요? 식권 루틴. 와. 이 모닝 어바웃을 대표하는 루틴이죠. 식권 루틴. 와. One and only unique 비보이. 비보이 이슈. 오. 턴. 축지법 같은. 정해진 순서 없이 나가는 거죠. 버스킹. 완전 프리스타일 공연하고 있습니다. 한국 비보이들이 이렇게 해외 나가서 다른 국적의 친구들에게 좋은 에너지, 긍정적인 에너지를 보여주는 멋진 버스킹 쇼케이스입니다. 루틴 가나요? 비보이포켓 갑니다. 우주 선풍기 비보이포켓. 하. 일반 분들이 봤을 때 엄청 신기하겠죠? 오, 고속. 와, 저 바닥에서 와, 와, slow. 와, 비트 killing. 또 모닝어바울이 색깔이 확실해서 보시는 분들이 일반 비보이랑은 좀 다르게 느끼지 않을까. <laughs> 와, 꼬마아이도. 촬영하신 분이 어느 정도 자체 편집을 하셨네요, 영상을. 비보이 이슈. <laughs> 이거 뭐야. 자, 이벤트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스타그램 아이디가 있으시면 누구든 참여가 가능합니다. 해시태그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해시태그 내용은 또 여기 있습니다. 또 영상 하단에 참조해 두었으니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고요. 기프티콘 및 streetdance 의류 10분 선정해서 보내드립니다. 또 저희 brothergreen 의류 또한 보내드리니 많은 분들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희 쥬스티비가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쥬스티비 peace out!